어우.
팔 아파. 아, 대마님 보석사진 안 해서 그래. 아, 진짜.
그러니까.
그니까. 뭐, 뭐 하신 거야, 그거?
아, 마음이 떴어, 마음이.
대마님 때문이야.
잘 못해, 잘 못해.
아.
마음이 뜨신 거야, 이제.
저희 A, 걸, A 걸리면 무조건 왼쪽으로 동시에, 아니 오른쪽으로 무조건 동시에 들어가야 돼요.
우, 우리 C예요 지금?
네.
좋은 거예요?
네, 저희는 C예요.
네, C,
C면 좋은 거.
어, nice nice. nice,
A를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우리 C.
오케이, C.
샷발에, 샷발로 한번 이겨봅시다.
A 왼쪽으로 동시에 들어오는 거 조심.
아이고. 바로 들어왔어요. 오른쪽. 오른쪽에 셋 들어왔어요.
폭 계속 간다. 어. 와, 아담이 못 잡고 있어. 아담이 오른쪽, 오른쪽도 들어왔어요.
왼쪽, 왼쪽 들어왔어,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아담님.
C 뺄게요. 봐, 봐주셔야 돼.
C, C, 막아야 돼요, 아담.
저희
잡았어요, 아담?
C 뺏기면 안 돼요.
네네네.
잡았어요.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nice,
오른쪽으로.
오케이.
왼쪽, 왼쪽 대마님.
B 먹어야 돼, B.
아, nice.
B push, B push.
이 층, 이 층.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울베 이 층.
안 잡았어, 안 잡았어.
B 먹는 중.
울베 이 층 내려왔어요.
대마 B.
아.
대마 B.
아담, 아담 이 층.
어, 울베, 울베, 울베. 울베 들어와요.
울베 막아야 돼요.
nice.
컷, 컷.
탄이 없어. 아, 탄이 없어.
B 뺄게요.
왼쪽. 왼쪽 해리.
B 뺄게요, B. Nice 컷. B 다시 먹어야 돼요.
아담, 아담 B 들어와요, 왼쪽으로. 왼쪽 전진.
슈퍼님 오른쪽 막아줘야 돼요, 패스님.
아, 이 층, 이 층, 이 층 해리. 이 층 해리.
아담 B, 아담 C 들어와요.
해리 못, 이 층 못 잡았어요.
대마 컷, 대마 컷. 아이고, 핑킹. B 핑킹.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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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먹어야 돼, B.
B를 먹어야 돼.
이 층 컷.
이 층 올라가야 돼.
왼쪽도 전진.
아,
대마님 오른쪽 들어와요.
아이고, 두 명. 어, 온다. 들어온다. 오른쪽, 오른쪽. 네, 왼쪽, 왼쪽, 왼쪽.
B 먹어야 돼, B.
폭을 계속 잘못 던지네.
아이고, 아이고. 대마님, 오른쪽에 있어요.
와.
회사장 쪽.
C 들어왔어요, 대마님. 오른쪽에.
B 건드는 중.
B 건드려요.
Nice.
B의 핑키. 역전됐어요.
아, B 건드렸어요.
B 먹어주세요, 계속.
아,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잡았어요, 잡았어요. 탄
탄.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계속 B로 갈게요.
뭐야, 왜, 왜 앞에 있어?
여기, 여기 앞에 해리.
어? 뭐야. 저 C 들어와, C 오른쪽 들어와요.
B 대만이.
아. B에 두 명, B에 두 명.
어, 뭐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한 명 컷. 아, 아담, 아담, 오른쪽 아담.
컷, 컷.
Nice.
아, B 가운데, B 가운데, B 가운데.
자, 오른쪽 막을게요. 와. 오른쪽 막을게. B 먹어주세요.
Nice.
아이고, 아이고.
B 먹어주세요, B.
아, 아담, 아담 들어와요, 오른쪽에서.
잡았어요.
아, 해리, 오른쪽, 왼쪽,
Nice.
오른쪽, 오른쪽 제가 막을게요.
왼쪽. 해리 왼쪽. 왼쪽 해리, nice 컷. 텍스트 nice.
B로 폭 계속 가져요.
폭 제가 계속 던지고 있어요.
아, 아담, 대만, 대만님.
이 층, 이 층.
B, B 대만.
Nice.
어, 아, 해리님 왼쪽. 해리님 왼쪽.
B 먹어요.
B들, B들, B들.
폭탄, B 폭탄 제 거.
중앙, 중앙 중앙.
B 폭탄 제 거. 왜 B, 왜 나가요, B에서.
아이고.
C.
어,
아, B, B.
아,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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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C 왼쪽.
B 들어왔어요?
C 왼쪽 컷.
Nice. 오른쪽 해리, 오른쪽 해리.
컷, 컷.
아, 포개 죽었네.
그만 컷.
B 먹어주시고.
아다님이 C 왼쪽.
아, 아.
폭 제 거예요.
왼쪽, 왼쪽, 왼쪽 해리. 왼쪽 해리.
확인. 이 층 계단 쪽, 이 층 계단 쪽 보고 있어요.
아, 이, 왼쪽 계단.
B, B, B 자연드.
왼쪽 계단.
하단.
아, 왼쪽, 왼쪽 하단.
B 먹어요.
아.
B 먹는 중.
C 오른쪽.
B 정면으로 가요. 한 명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어, 뭐야.
이 층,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올라와 있어요.
이 층, 이 층, 이 층.
오른쪽 하나 더.
아이고.
아,
B 뺏겨요.
가운데, 가운데.
이 층 컷, 이 층 컷.
S.
아담 컷.
아, 죽었다.
자, 오른쪽은 계속 막고 있어요. B 먹어주세요.
네.
B 계속 먹어주세요.
한님 지켜주세요.
네.
B 들어가요. 중앙에 두 명 들어가요. 중앙으로.
음, 아담, 중앙 아담.
아, nice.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하나 왼로.
어, 뭐야. 아, 아. 수류탄이.
아이고, 아이고.
중앙 들어왔어요, 둘.
왼쪽에 해리 있어요. 왼쪽에 해리.
중앙에 둘, 중앙에 둘. 컷.
오른쪽에 들어왔어요.
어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담.
오른쪽, C 오른쪽.
아담. 컷, 컷, 컷. B 먹어주세요.
Nice.
Nice 컷, nice 컷.
Nice. 하나 더 컷.
Nice.
B 먹어요, B 먹어.
아,
자, B 계속 먹어주세요.
가운데, nice.
B, 뭐야. 빼꼼, B, 빼꼼.
B 계속 먹어주세요.
C 오른쪽.
계속 왼쪽 흔들게요, 제가.
B, B 오른쪽 들어갔어요.
B 가운데, B 가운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저 왼쪽 계속 흔들게요. B 드세요.
B 뺄게요, 오른쪽.
아담 왼쪽에서 들어가요.
Nice 컷, nice 컷.
아하, nice 컷.
B trade. 아, 아담 trade.
음, nice, nice.
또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어요.
B 왼쪽. 오른쪽 해리. 오른쪽 해리.
어.
아.
아하, 오른쪽, 오른쪽에 해리님 들어왔어요.
어, 여기 오른쪽 왔다. B, 아, 핑키. B, 핑키.
오른쪽, 오른쪽.
어, 아, 왼쪽, 왼쪽에 들어온 것 같아.
C 오른쪽 잡아요. 잡았어요?
아니요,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해리. 나갔어요.
못 잡았어요.
아. B long에 김패스. 팔십 점, 아, 사십 점, 오십 점 차이, 오십 점 차이.
자연드님, 자연드님 B. B 뺏겼어요. B 먹어야 돼요.
핑키님 오른쪽.
아, B 대마, B 대마.
오케이.
어, 뒤에, 아나님 뒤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연막 속에 안 보여.
해리 오른쪽 들어와요.
왼쪽 돌아왔어요, 왼쪽. 왼쪽.
아이고.
Trade, trade, B trade.
왼쪽.
해리 컷, 해리 컷.
Nice cut.
자, 이대로만 쭉 갑시다.
B 먹혔다, B
B 백 못 채우게만 막,
오른쪽 자연드.
먹혔다.
B 못 채우게만 막으면 돼요.
오른쪽 자연드. 아,
아, B 안 먹, 안 맞아.
어, B에 들어와 있어요, 지금.
씨.
B 먹어야 돼요.
지금 비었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B 건들게요, B 건들게요.
네.
들어갔어요.
Long, long.
아, B long, B long. 삼십 점 차이, 삼십 점 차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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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저 뒤에? 어디 위에?
B만 못 먹게요, B만. B, B, B 옆에.
잡았어요.
캐스트님.
중앙, 중앙 컷.
Nice 컷, nice 컷.
네.
아, 폭 잘못 던졌다.
아담 컷, 아담 컷.
아이고, 아이고.
아, 폭 잘못 던졌어.
아.
오른쪽, 오른쪽.
아, 안 된다, 안 된다. B 먹혔다.
트레이드. Nice, 열 개 남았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담, 아담 B 들어가요. 아담 B.
아이고.
들어가, 잡았어, 잡았어. 컷, 컷.
아, B, B 가운데 B 들어와요. B 가운데.
양쪽에, 오른쪽에서 돌았어요.
야호!
와,
Nice!
Nice.
이겼다.
와, 이겼어.
와.
대박.
와.
말도 안.